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9일이고 제가 드디어 새벽 다꾸가 아닌 오후 다꾸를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11월 8일 diary를 쓰기 위해 양장 diary를 펼쳤어요. 그러면은 다이어리꾸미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모난베어 메모지를 한 장 붙여줄 거예요. 이거를 다 붙이기에는 너무 크니까 조금 잘라줄게요. 다 붙이기에는 너무 커요. 여러분, 색감 한번 보세요. 색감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진짜 모난베어 색감은 최고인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여주었고, 사실 어제는 뭔가 한 게 없어가지고 정말 평범한 날이었어가지고 그냥 not bad라고 붙여주려고 합니다. 어젠 진짜 한 거 없어요. 어제 한 거라고는 햄버거 먹은 거 밖에 없는 것 같은데. Not bad를 일단 붙여주었고 다꾸가 잘 풀리지 않네요. 오늘도 역시 다꾸가 잘 풀리지 않습니다. 어쩜 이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다꾸가 잘 풀리지 않는지.
너무 짧네요. 그러면은 더 이어 붙여야지요. 다꾸가 잘 안 풀려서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사실 원래 이 커피를 먹지 않고 다른 커피를 마시는데 어쩌다 보니 오늘은 이 커피를 먹게 됐네요. 근데 이것도 먹을만 해요. 이 커피도. 이것도 아마 진짜 옛날에 산 울랄라 스티커일 거예요. 이거를 붙여보려고 하는데 뒤에 더러운 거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산지 진짜 오래됐을 거예요, 이것도. 일단 붙여주었고, 보시다시피 이거를 떼서 옮겼는데 제가 이거 뗄 때 접착력이 너무 세서 잘 안 떨어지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걱정이 무색하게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laughs> 울랄라 스티커가 이렇게 접착력이 없었나 싶었습니다. 정말 잘 떨어지더라고요. 다이소 스티커 뺨치게. 아, 오늘 다꾸 진짜 안 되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보세요. 완전 잘 떨어지죠?
너무 좋습니다. 수정이 쉽다는 건 좋은 거예요. 진짜 안 떨어지면은 수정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다꾸할 때 수정을 자주 하는 편이라 이렇게 접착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스티커들이 좋답니다. 이거는 예전에 산 모난베어 스티커인데 어울릴까요? 체리가 다 가려버리네요. 화살표를 하나 붙여주고 드디어 베어룸 스튜디오에서 구매했던 신니 그래픽 데코 스티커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이거를 거기서 발견할 줄이야. 베어룸 스튜디오가 원래는 수원역에 있다가 11월 7일부터 이제 행궁동에서 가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가보니까 스티커 종류도 많고 그리고 더 스티커 종류를 늘려가고 있는 중이신 것 같고 분위기도 되게 귀여워요. 이름부터 귀엽잖아요. 베어룸 스튜디오. 이름부터가 귀여운데 그 이름에 걸맞게 내부도 되게 귀염뽀짝하니까 행궁동이 그렇게 막 멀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다녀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을 갈 생각입니다. 사장님들도 친절하시고 사장님이신지 작가님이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친절하시고 좋아요. 거기가 원래 베어룸 카페 자리였어요. 베어룸 카페 자리였는데 옛날에 베어룸 카페를 제가 두어 번 가봤었거든요. 그때도 되게 귀엽고 디저트가 되게 맛도 있었긴 했지만 되게 귀엽다고 해야 되나? 그랬는데 조금 놀라긴 했거든요. 소품샵으로 바꾸신다고 하신다길래 놀라긴 했는데 근데 참고로 베어룸 스튜디오 지금 자리는 3층입니다. 그래서 저 올라갈 때 정말 힘들었어요. 체력이 완전 거지라서 너무나도 힘들었답니다. 하지만 이겨냈죠. 이겨내고 3층을 올라가서 이 신니 그래픽 데코 스티커를 차지하였습니다. 요거를 붙여주겠습니다. 붙이고 제발 수정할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붙여주고 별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 스티커 다음으로 사랑하는 라벨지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새벽까지 잠을 자지 않은 저의 모습을 매드핑거 스튜디오 스티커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나쁜 습관이 생겼어요. 원래 10시면은 잤었는데 언젠가부터 12시를 넘기더니 이제는 새벽 2, 3시에 잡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미리 오려두었던 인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붙여주었고 오늘은 11월 November 다 쓰기엔 너무 기니까 이렇게만 붙여주고, 그리고 털 안 빗은 이 곰돌이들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아무리 봐도 털 안 빗은 것 같지 않나요? 꼬질꼬질해 보여요. 근데 그게 또 그게 매력이어서 첫눈에 반해서 사왔어요. 하고 저는 지금 8일 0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눈물 나네요. 8일 diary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데이식스 콘서트 아닌 팬미팅 가가지고 받아온 비공 굿즈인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공 굿즈인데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행궁동에 카페도 한 군데 들렸거든요. 해피바이브라는 카페에 들렸는데 그 스티커, 받은 스티커는 제가 하울에서 소개를 시켜드렸고, 제가 광교에 있는 해피바이브 1호점에도 가보고 이번에 행궁동에 있는 해피바이브 2호점에도 가봤는데 일단 둘 다 조금 좁아요. 조금 좁은데 크로플을 시켰는데 크로플도 맛있었고, 그리고 근데 색감이 되게 이쁩니다. 가게 색감이. 저희 다꾸러들 색감에 또 중요한 거 알잖아요. 저는 색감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검정색이던가 검정 and 화이트던가. 그래가지고 갔는데 색감도 이쁘고 그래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기분 좋게 크로플하고 아아메를 먹고 왔어요. 저는 얼죽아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얼죽아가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참고로 얼죽아랍니다.
크로플 얘기하니까 또 크로플을 먹고 싶어요. 크로플이 제가 인스타에 막 크로플이 막 유행할 때는 크로플의 맛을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에 크로플을 먹고 좀 크로플의 맛을 알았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와플 기계 사셔가지고 직접 해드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그런 정성까지는 없을 것 같고 찢어졌어요. 곰돌이가 찢어졌습니다. 하지만 붙여주면 되지요. 여튼 크로플의 맛을 알아버렸습니다. 다음에 또 먹을 거예요. 카페 가면. 모난베어 스티커를 하나 아까 붙이려던 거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공사장 소리가 크게 들리네요. 오늘도 크게 들려요. 또 오랬습니다. 이 기세라면 한 3일 만에 동날 것 같아요. 두 개나 사왔지만 아주 쓰는 기세가 아주 무섭습니다. 이거 없었으면 저 어떻게 다꾸했을까요? 그것이 궁금하다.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궁금하다가 아니죠. 그것이 알고 싶다. 그리고 이거를 붙이도록 할게요. 이 반짝반짝한 별들을 붙여줄 건데 큰 별, 왕별을 붙였습니다. 붙였습니다. 이거 제가 아끼는 스티커인데 한번 붙여볼게요. 어울릴까 모르겠네요.
이 사온 여러 표정이 있는 스티커 중에 하나를 붙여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11월 8일 diary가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에 넣지는 않았지만 추가적으로 스티커들을 몇 개 더 붙여줬어요. 완전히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그래도 나름 색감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완전 평범한 날이었어가지고 그냥 일상만 쭉 나열을 하였고 이렇게 11월 8일 diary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괜찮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